3일차 선택. 선택? 무엇을? 아, 저 나침반 있다, 나침반. 자, 보죠. 이른 아침. 또 다 같이 일어났겠죠? 엄마! 여기는 죽음의 세계야. 꿈이 되게 생생한가 봐. 오늘 꿈에서 엄마를 봤었어. 그러니까 발람 호감도 왜 올라가? 힐데 호감도 다들 내 꿈을 봤니? <laughs> 다들 나의 꿈을 봤니? 어디. 좀비 같은 망자는 아무리 죽여도 사자의 나침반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 같다. 응? 잠깐. 빨간 글자? 사자의 나침반. 누군가 죽어야 작동한다. 발람도 어디선가 엿듣고 있니? 소름. 다른 사람들은 항상 포커페이스이고 발소리도 매우 조용하다. 게다가 이 위압감. 오, 아르고 멋있어. 근데 뒤가 I kill you야. 불안해. 힐데 호감도가 엄청나게 올랐네요. 71. 이것도 현실이겠지. 이것도 현실이겠지. 그래서인지 엄마를 생각하면 발람 너 어디서 나보고 있니? 그때 엄만 나를 지켜주었고 나는 엄마를 구하려고 했어. 그래, 이제야 생각났어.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 그러기 위해선 살아야지. 살아서 현실 세계로 돌아가야지. 침착하는 게 좋겠지. 침착하자. 발람 너 어디선가 엿듣고 있니? <laughs> 엿들으면서 호호호 그렇군. 엄마를 생각하면 그렇군 그렇군. 호감도가 올라가고 있어. 야, 너 도청이다. 도청이야. 침착하자. 부활을 위해선 더 침착해야 돼. 아르고의 호감도가.
그래, 지금 울고 있어?
어라? 어느새 눈물이.
발람 너 그거 불법 도청이야.
얼쏘 얼쏘. <laughs> 눈물이라니 오랜만이네.
슬픈 꿈을 꿨나 보구나. 무슨 꿈을 꾼 거야?
엄마에 대한 꿈을 꾼 것 같아.
의외네. 키레도 그런 꿈을 꾸는구나. 따뜻한 꿈이었나 보지.
이것도 아마 아래 거죠? 엄마가 나를 감싸려고 했어. 그런데 나쁜 놈이 와서 그때 내가 엄마를 구했다고 할 수 있을까? 어쩌면 내 분노만 풀고 엄마를 감옥으로 보낸 것일 수도 있어. 어떨까? 그건
저기, 울지 마. 미안해. 더 이상 안 물어볼게.
또 눈물이 나온 건가?
저기! 키렐의 꿈 얘긴 됐고, 나도 꿈을 꿨어.
아, 힐데 착해.
내 꿈에선 누군가와 나와 재밌게 노는 꿈이었어.
어떻게 놀았길래? 힐데 착해.
한 친구와 함께 술을 마시면서 밤새 얘기를 했는데, 사실 내가 말이 좀 많잖아. 근데 그 친구와 때때로 내 말의 요점을 찾아서 콕콕 찌르는 게 말하는 게 아프면서도 시원한 게 뭐랄까 마사지 받는 느낌이었어. 여하튼 그런 재미가 있었어. <laughs> 어라? 비유가 좀 이상했나?
<laughs> 아, 힐데 진짜 귀엽다. 아, 힐데 이런 네가 난 너무 좋다야. 그 친구는 힐데 말을 주의 깊게 잘 들어주었나 보네. 그런 것 같지, 아무래도?
맞아, 맞아, 그거야. 남이 내 얘기를 끝까지 잘 들어준다는 게 기뻤어. 그래서인지 지적당해도 기분 나쁘지 않았어.
슬슬 출발할 준비를 하죠. 계속 머무르다간 반람이 쫓아올 겁니다.
아, 그렇겠죠? 아까 도청도 했으니까. 2시간 후. 또 딴 데로 왔다.
아르고도 꿈을 꾸었죠.
네, 그 꿈도 이곳에 룰 같더군요. 오늘도 답답하고 재미없는 꿈을 꿨습니다.
아르고는 무슨 꿈을 꾼 거예요?
아, 이건 좀 고민된다. 아르고가 말하기 어려웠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내가 궁금하다 그러면 아르고의 호감도가 떨어질까? 안 떨어질까?
힐데 너무 귀여워. 힐링된다.
그쵸? 힐데 겁나 귀엽죠? <laughs> 힐데가 너무 귀여워, 힐데가 여기서. 아, 이거 어느 쪽 할지 고민되네. 같이 궁금하다고 물어봐야 할지, 아니면 아르고가 말하기 어려워 보인다고 막아야 할지. 한번 내 개인적으로는 겁나 궁금한데. <laughs> 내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겁나 궁금한데. 막죠? 막을까요? 막아볼까요? 하긴 말하기 싫어 보이기도 하고. 일단 한번 막아보죠. 힐데, 아르고가 말하기 어려운 눈치잖아. 아르고 호감도 올라갔다.
그래서 더 듣고 싶은 거야. 아르고, 가슴에만 담아두는 건 안 좋아요. 얘기를 해야 기분이 풀리거나 해결 방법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딱 힐데, 너다운 말이구나.
정 그렇다면 얘기해드리죠. 제가 꾼 꿈은 누군가의 훈련이었습니다. 어떤 일을 더 빨리, 더 완벽하게 하기 위해 매일 고된 훈련을 함께하거나 시키는 꿈이었죠.
아르고는 가르치는 쪽이었겠네요. 아마 이런 쪽이 낫겠지?
네, 상대를 끌고 와서 제 훈련에 참여시켰었거든요.
아르고도 그때가 힘들었나요?
아니요, 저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즐거움도 있구나 할 정도로 좋았습니다.
그런데 왜 답답하고 재미없는 꿈이에요?
그로 인해 참혹한 일이 벌어졌을 겁니다, 아마. 잠깐 떠올리기만 해도 가슴이 답답해지는군요.
훈련시킨 동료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 보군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만 아마 그럴 거라 생각됩니다. 그것만은 굳이 기억해내고 싶지 않군요.
뭘 피하는 거예요? 평소처럼 막 따져봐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가슴 아픈 일은 빨리 잊는 게 낫죠.
그런 가슴 아픈 일은 빨리 잊는 게 낫죠. 고민되네. 이쪽이 나을 것 같지, 근데. 그렇게 가슴 아픈 일은 네. 아, 근데 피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야. 그렇게 가슴 아픈 일은 빨리 잊는 게 낫죠.
그렇겠죠. 하지만 지금은 기억을 잃은 상태인데도 어쩐지 가슴 한구석에 뭔가 박힌 것처럼 쓰라립니다. 기억이 명확해지면 더 괴로워질 것 같아 두렵군요.
이거 괜히 아르고에 상처만 쑤신 것 같은데.
그나저나 반람에 휘둘리느라 신경을 못 썼는데 이미 3일차입니다.
그렇지, 이제 3일차죠? 거의 반 왔죠?
각자 과제 진행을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하고 있습니까?
아, 뭐 이건 아래쪽인 것 같지? 생각하고는 있지만 별다른 진전이 있을 리가 없죠. 생각이야 계속 하고 있지. 딱히 의견이 안 나와서 그렇지.
생각이라도 하고 있다면 그나마 다행이군요. 저도 여전히 고려할 사항들이 많습니다.
어라, 나만 생각 안 하는 거야?
그나저나 아르고는 여전히 자기 과제가 무엇인지 말을 안 하네. 뭐 나도 마찬가지지만.
힐데의 것은 함께 생각해보도록 하죠.
은근히 자기 거 얘기 안 해.
각자의 과제가 어렵다는 건 알겠는데 지금처럼 서로 협력하다 보면 잘 되지 않을까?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 아르고는 확실히 선생님 느낌이 나네요. 그쵸? 모두를 이렇게 통솔하고 뭔가 가르치고 모두들 이건 잘 하고 있나요? 뭐 이런 거 물어보고 뭔가 느낌이 선생님처럼 모두를 약간 가르치는 느낌이 들죠? 동감이야. 혼자서는 절대 완료할 수 없는 과제도 있으니까.
저도 동의합니다.
오, 다행이다.
과제가 달라도 함께 있는 것은 도움이 됩니다. 말 나온 김에 과제의 열쇠가 되는 각자의 장비에 대한 이야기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라? 어째서 이런 흐름이... 설마 나침반에 대해서까지 얘기해야 하는 건가? 김호연님 어서오세요.
일단 저부터 얘기하죠. 제 산탄총은 제가 아닌 타인의 요청으로 작동됩니다. 위험하다고 판단되면 제가 쏘지 않길 바라면 됩니다.
나는 마음에 담긴 편지를 전해야 되는데 가방 속에 빈 편지만 있어. 솔직히 나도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
젠장, 피하기 어렵게 됐네. 설마 노린 건 아니겠지? 설마. 나 어떻게 대답해? 무슨 게임이에요? 이 주인공인 이 키릴이라는 아이는 죽고 나서 죽음의 세계로 떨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이 카론이라는 아이가 이 세계를 관장하는 아이인데 얘가 내가 부활할 수 있는, 그러니까 다시 부활할 수 있는 현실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대. 과제를 줬던데 나침반이 빙글빙글 돌 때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을 죽여가지고 그 나침반이 그럼 멈추는데 그 나침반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가가지고 부활을 할 수 있는 장소를 찾으면 된대. 그래가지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지금 호감도를 이렇게 올릴 수 있게 돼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호감도를 올리고 사람을 죽지 않은 방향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동료인 이 힐데랑 그리고 아르고를 만난 상태고, 아르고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사람이, 그러니까 누군가 원하면 쏠 수 있는, 즉 누군가 원하지 않으면 쏠 수 없는 산탄총을 갖고 있고, 힐데는 이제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해야 하는 편지를 갖고 있는데 누군가한테 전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편지 내용도 안 써 있어요. 얘는 여기저기 사람을 죽이러 다니고 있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정확히 정보가 아직 안 나와가지고. 근데 아까 누구의 정보가 갱신된 거야? 저승사자 또는 사신. 딴 사람들 정보는 새로 갱신된 게... 힐데의 꿈에 나타난 친구는 그녀의 얘기를 주의 깊게 들어주었던 모양이다. 발람은 여전히 뭐 정보가 없었죠, 아까? 됐네요. 내 나침반은 말 안 하면 안 될 흐름이지. 사실대로 말해야 하나, 아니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솔직하게 말을 하느냐, 아니면은 어영부영 넘기느냐구나. 솔직히 여기서 말 안 하고 나중에 들키면 그게 더 큰일일 것 같죠?
네, 말합시다. 솔직하게? 좋아요. 솔직하게 가봅시다. 내 나침반은 주변에 죽은 사람이 있어야 작동이 돼. 내가 죽여야 한단 말은 아니니까, 이게.
하지만 키렐이 누굴 죽게 하려고 한 적은 없어요.
이런 건 막 말하면, 아, 이거죠. 이런 거 말하면 함께 있기 거북하잖아요.
지금이라도 솔직히 말해주었으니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대로는 불공평하잖아. 그러면 누굴 죽여야 하죠라고 물어보면 안 되니까 당신의 과제도 밝혀주시죠. 그죠? 아무래도 이거는 아르고, 이제 당신의 과제도 밝혀주시죠. 나도 말했으니까. Give and take죠.
거절하겠습니다.
아, 거절당했어. Give and take 거절당했다.
혹시 제가 두렵습니까? 그렇다면 절 쫓아내거나 제 곁을 떠나면 됩니다.
아, 잠깐만! 그건 곤란해요! 그럼 반란을 막을 수가 없잖아. 난 반대! 반대!
대단해. 흐름을 아예 떳떳하게 답변을 거절해버릴 줄이야. 이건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네.
죽음을 원하는 나침반이라. 솔직히 저는 키렐을 믿기 힘듭니다. 지금은 4일이나마 괜찮을지 몰라도 종료 날짜와 가까워지면 우리의 죽음을 계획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말이야. 반박할 수가 없네. 하긴 한 6일차 되면 모르지.
진짜 아르곤 너무 인정머리가 없어요. 키렐이 과제가 그렇다고 해도 키렐이 하고 싶단 법이 있나요? 그렇게 사람을 잠재적 살인마로 몰아넣으면 화가 나서라도 진짜 살인마가 된다고요.
어디까지나 가능성의 얘기입니다만.
그래요? 그럼 아르고야가 죽여야 할 사람은 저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
왜요? 아르고도 총 갖고 있잖아요.
힐데.
목표가 누구인지도 확실히 말 안 했잖아요.
어흠.
우와, 힐데가 아르골 완전히 압도하고 있어. 나도 끼어들질 못하겠네. 와, 힐데. 와, 감동이다.
저는 키렐과 함께 할 거예요.
<laughs> 아르고 빨리 빌어요. 아르고 무릎 꿇어 빌어. 아르고 빌어요? 힐데 카리스마가 그니까 점점 상황이 악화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 근데 한번 정리가 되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서도 악화되면 악화되겠지. 여기서 어떻게 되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빌어요? <laughs> 빌어. 알았어, 빌어. 아르고 빨리 빌어요. 에, 호감도가 올라갔어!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위험을 미리 방지하는 차원에서 한 얘기입니다.
저는 키렐과 함께 할 거예요.
그러니까 키렐을 쫓아내자는 의미로 한 얘긴 절대 아닙니다.
저는 키렐과 함께 할 거예요.
힐데, 눈빛이 무서워. 힐데? 진정해. 힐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더 이상 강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생각이 다른 부분이 좀 있지만 함께할 마음은 확실한 것 같군요. 그래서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제안?
제안? 무슨 제안? 공동의 이익을 위한 제안, 서로의 협력을 확실하게 하는 제안. 아마 이쪽이겠죠? 서로의 협력을 확실하게 할 제안이겠네. 아마 그렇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하는 거겠지?
네. 그래서 발람을 공격할 것을 제안합니다. 각자 개인적 문제로 고민하지 말고 발람이라는 공동의 적과 싸우면서 서로의 신뢰를 쌓았으면 하는군요.
나야 반대할 이유가 전혀 없지. 힐데는 딱히 신경 쓰지 않을 것 같고. 하지만 아르고는 무슨 이득이 있는 거지? 발람을 죽이는 게 과제야, 설마? 그건 아니겠지?
난 찬성이에요.
무서웠으니까.
한 몸처럼 돕고 아끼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매우 아끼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군요.
뭔가 꾸미고 있다, 아르고. 그냥 좀 더 신뢰를 쌓고 사이를 돈독하게 하기 위해서만 발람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지, 지금. 아무리 봐도. 하하. 일단은 아르고 더 이상 건드리지 말죠. 일단 이 이상 건드리면 또 싸울 것 같으니까. 아르고, 인상과 다르게 낭만적이시네요. 아, 떨어졌다. 뭐 일단. 역시 눈치 빠른 걸 좋아하시는구나.
죄송합니다.
엘리님 안녕히 주무세요.
어색한 모습을 보였군요.
어색한 반응을 보니 뭔가 원하는 게 있네. 어쨌든 난 아르고와 힐데 이 둘의 동료가 되었어. 서로에게 약간 허물이 있더라도 결국 이들과 함께 해야 돼. 그렇지. 일단 같이 가야지.
다시 한번 잘 부탁드려요.
저야말로.
야, 86까지. 아르고는 33. 오, 그래도 많이 채워졌네, 호감도가. 함께 목표를 이루었으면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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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게 뭐지? 일단 이 사람은 아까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내가 총구를 겨눴던 사람, 그리고 나한테 총구를 겨눴던 사람인데 지금 이게 과거의 단편이거든요. 이게 주인공의 과거의 단편을 보고 있는 건데 이 사람은 누구야? 후견인의 칭찬. 보스는 내 귀환을 매우 기뻐했다. 한 놈을 처리를 맡겼는데 둘, 아니 열을 처리하고 멀쩡히 돌아왔으니까. 사실 나같이 주워온 아이에게 그런 일을 맡긴 이유는 죽어도 상관없어서이다. 자살 테러처럼 성공하든 실패하든 적에게 큰 공포를 줄 수 있으니까. 하지만 그 사람은 나를 그런 소모품으로 키우지 않았고 덕분에 겁만 주려던 상대가 아이에 괴멸되었다. 그 일로 그 사람의 복수의 칭찬을 받은 것을 들었다. 기분이 좋은 날이었다. 일단 잠깐, 나한테 총구를 겨눈 게 그럼 후견인이야? 아니면 보스야? 어느 쪽인 거지? 일단 한 가지 알게 된 거는 주인공이 한 후견인으로 인해 언더그라운드의 세계로 들어갔고 거기에서 되게 우수하다고 칭찬을 들으며 거기서 일을 했다는 거 정도네요. 하하. 4일차. 양심과 의심. 양심과 의심.